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시장이 좋지 못했어요. 거의 종가가 시초가하고 비슷한 부분에서 마무리가 되었고 코스피는 1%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봉으로 보면 지난번 형성했던 박스권 있죠? 이 박스권을 또 살짝 이탈하면서 분위기가 많이 얼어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닥은 분위기가 더 좋지 못했고 2.5% 급락이 나왔습니다. 물론 코스피보다는 별다른 조정도 없이 강한 상승이 나왔던 만큼 되돌림도 조금은 강하게 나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오늘은 참 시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반도체도 흐름이 좋지 못했었고 또 플랫폼 기업이라든지 다양한 종목들의 흐름이 좋지 못했었고 반대로 2차전지 셀 기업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선방을 했던 것 같아요. 자, 코스닥은 별다른 특징적인 종목 없이 대부분의 종목이 파란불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조금 더 어려웠던 하루였던 것 같고요. 아울러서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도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같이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은 이틀 동안 1조 3천억 상당히 많은 순매도가 나왔어요. 제가 긴축에 대한 이슈가 있어도 외국인의 이탈이 없다면 시장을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 요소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이틀 동안 1조 3천억의 순매도가 나왔다는 것은 외국인의 수급이 나빠졌다는 것을 나타낼 수가 있고 그런 면에서는 앞으로 시장 흐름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5거래일 연속으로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수급 좋지 않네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어제보다 규모는 줄었지만 외국인의 순매도가 있었고 기관도 같이 매도세가 나오면서 오늘 정말 오랜만에 다시 5만원대로 주가가 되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있었고 기관은 그래도 소폭의 순매수가 들어왔네요. 반대로 삼성 SDI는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고 기관하고 개인은 순매도가 있었습니다. 반대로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급락이 나왔지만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고 기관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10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에코프로비엠, L&F, 삼성 SDI, 현대차, 나노신소재. 전반적으로 2차전지 관련주를 가장 많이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SK이노베이션, SM, LG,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케미칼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네요. 자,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면 어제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왔어요. S&P 500이 1.8% 급락이 나왔고 보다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은 것이 저점은 그래도 높여가고 있었는데 정말로 이게 추세를 돌릴 수 있는 그런 흐름이었었다면 높아진 저점에서 이 저점을 깨지 않는 것이 좋거든요. 그런데 어제 급락을 보면 직전 저점을 이탈하면서 분위기를 굉장히 좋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을 보면 나스닥은 그래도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지만 마찬가지로 어제 2% 급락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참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우지수는 S&P 500과 마찬가지로 1.6% 급락과 함께 직전 저점을 이탈해버렸죠. 그리고 두 번의 쌍바닥이라고 볼 수 있었던 12월 저점하고 또 2월 말 저점, 그 저점을 이탈해버렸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추세가 조금은 깨졌다고 볼 수 있고 이런 경우라면 조금은 돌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달에 앞두고 있는 미국의 많은 이슈들, 고용지표 발표라든지 CPI 발표, 그리고 FOMC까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스타트가 오늘 밤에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가 있습니다. 우선 고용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전날에 미국 증시가 한 차례 급락이 나왔던 것이 실리콘밸리 전문은행이라고 할 수 있는 SVB 파이낸셜 그룹이 뱅크런 사태가 발생이 되었고 그로 인해 유상증자를 단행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뱅크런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예금이 크게 이탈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만 이 종목이 주가가 60%의 급락이 나왔었거든요. 이 정도면 하한가 두 번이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미국의 4대 금융주 있죠. 대표적으로 JP모건, 웰스파고, 시티그룹 이런 기업들의 시가총액이 60조 이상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이런 이슈로 인한 주가의 급락이 국내 시장까지 연결이 되는 것 같고 또 장중에 나스닥 선물지수를 보더라도 마이너스 0.6%까지 낙폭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즉 여진이 계속 발생이 되고 있다는 소리가 될 수 있고 단기적으로 저점을 이탈했던 미국 증시의 흐름을 봤듯이 그 여파가 국내 증시까지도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때문에 3월에 있는 미국의 경제지표들, FOMC라든지 또 오늘 밤의 고용지표 이런 것들 한번 필히 체크를 해보시고요. 아마 메이저 수급들도 그런 것을 보고 나서 자금 이탈 여부라든지 매입 여부 그런 결정들이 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소식과 함께 금융주의 폭락이 이어졌고 그 여진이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당분간은 시장을 한번 조심해보고 추가적으로 발표를 앞두고 있는 경제지표를 잘 체크해보자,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보면 일단 실리콘밸리 전문은행이라는 것은 주요 고객들이 벤처캐피탈하고 스타트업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으로 자금 조달 비용이 늘어나면서 빠른 속도로 예금을 인출하기 시작했고 그게 하나의 촉매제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파월 의장이 금리 인상 속도를 다시 한번 올리겠다는 발언을 함으로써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던 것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지난 2008년 당시에도 글로벌 금융위기를 촉발시켰던 것이 바로 모기지 회사의 파산 사태, 그게 금융권에서 먼저 시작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태가 다시 한번 08년 금융위기를 떠올리게 했던 사태가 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 사태도 금융권에서 발생이 되었지만 이 당시하고는 조금은 다른 사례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이슈가 단기적으로 끝날지 아니면 추가적인 사태를 불러올지 그런 것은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금융권에서 발생된 이슈인데 국내 많은 금융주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KB금융이라든지 신한지주 이런 기업들의 주가는 또 많이 빠지진 않고 있어요. 오히려 기술주, 특히 반도체하고 2차전지 쪽에서 조금 더 낙폭이 강하게 나오는 만큼 단지 이 재료만 봤을 때는 금융권을 위협할 수 있는 이슈는 되지 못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지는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당분간은 그런 부분은 조심해보자. 그게 말씀드리고 싶은 저희 취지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제 미국의 은행지수만 무려 7.7%가 급락했어요. 지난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가장 큰 폭의 폭락이었는데 모쪼록 이런 재료가 잘 마무리가 되어서 다음 주는 시장이 안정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아마 연준에서 이런 내용을 봤을 거예요. 그래서 다다음 주에 FOMC가 있는데 여기에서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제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부정적인 이슈라고 볼 수 있지만 오히려 연준의 속도를 톤 다운 시킬 수 있는 또 다른 재료도 될 수 있으니까 오늘 저녁에 고용지표하고 CPI 발표, FOMC 이 세 가지 중요하게 한번 봐보세요. 그리고 미국의 고용지표를 보면 일단 두 가지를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2월 비농업 부분 고용자 수가 월스트리트 저널 집계에 따르면 22만 5천 명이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고, 또 두 번째로 실업률, 지난달 실업률이 3.4%로 집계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54년 만에 최저치를 나타냈고 1970년 이후로 단순하게 차트를 보더라도 가장 실업률이 낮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이 얼마나 타이트한지를 보여주는 한 지표라고 생각이 되고, 이것도 3.4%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2월 기준이에요. 그래서 실업률이 얼마나 나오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어쨌든 고용자 수가 증가한다던가 또 이 실업자 수가 컨센을 부합한다면 다다음 주에는 FOMC에서 미국의 기준금리가 0.5% 인상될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60% 이상을 상회한다고 볼 수 있지만 이 고용지표에 따라서 70%가 될 수도 있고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고용지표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요. 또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의 많은 경제지표들이 발표가 될 때 CPI 지수가 주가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쳤었거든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는 이 CPI 지수보다는 오히려 미국의 고용지표, 이게 시장에 조금 더 파급력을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밤에 한번 잘 체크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가 며칠 동안 약간은 조정이 나오고 있죠. 저는 단기간에 많은 상승이 나왔던 만큼 당연한 조정이라고 생각이 되고, 에코프로비엠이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중한테 마이너스 5%, 그리고 종가는 마이너스 1.9%, 그래도 낙폭을 많이 만회했었네요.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4% 급락이 나오고 있죠. 일단 기본적으로 갭을 많이 띄웠던 만큼 이 갭을 다 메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시고요. 또 다른 2차전지 관련주 내에서도 가장 많은 상승이 나왔던 만큼 정말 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나의 매수 전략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것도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코프로도 지금 이틀 연속으로 거의 10% 가까운 하락이 나오고 있죠. 당연한 조정이라고 생각이 되고, 아울러 폐배터리 관련주 코스모화학도 어제만 무려 14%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게 저는 끝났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하루에 큰 폭의 하락이 나왔던 만큼 마냥 상승만 하는 종목이라도 이런 조정들은 늘 발생이 될 수 있으니까 항상 주변 종목에 대해서 너무 부러움을 갖지 마시고요. 나만의 종목, 나만의 시간 안에서 여러분들만의 투자를 해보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건 주가에 어떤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재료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하지만 내용을 아는 것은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최근에 리튬 가격하고 니켈 가격이 큰 폭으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말에 연중 최고치를 기록했었던 리튬은 거의 50% 하락이 나왔고 니켈도 한 20%? 그 정도 이상의 하락이 나왔어요. 일단 그 배경 중에 하나는 중국 내 수요 부진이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수요는 줄고 있는데 전 세계 니켈 광산 개발이 이어짐에 따라서 가격이 꺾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든지 칠레, 또 최근에는 이란에서 세계 2위 리튬 매장량이 발견이 되었다는 기사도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이냐면 자동차 가격은 원자재 가격이 떨어짐에 따라서 이익률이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 하락함에 따라서 배터리 가격이 떨어져도 자동차 판매 가격은 떨어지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익률이 개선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배터리주 같은 경우에는 원자재 가격이 떨어짐에 따라서 판매 가격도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때문에 영업이익률은 동일하다고 해도 매출이 줄 수밖에 없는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 내용만 보면 자동차 관련주에는 도움이 되고 배터리 관련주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취지로 타이틀을 실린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자동차 관련주뿐만 아니라 배터리 관련주도 크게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영업이익률은 동일할 것이고, 그래서 이게 단정적으로 배터리 관련주에게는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맞지 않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시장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았어요. 이번 주 내내 시장이 좋지 않았던 것 같은데 단기적으로 이런 흐름이 마무리되길 한번 기대해보고요. 또 오늘 밤에 있는 고용지표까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